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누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시티 담당자 양수현 실장이라고 합니다.
양수현 실장님.
네.
알겠습니다. 오늘 볼 게 대구 칠곡 예, 들어서는 두산위브더제니스.
네. 네.
뒤에 이름이 뭐지요?
센트럴시티라고.
센트럴시티.
네. 지금 현재 대구 칠곡에서 제일 이제 새로운 신규 아파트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여기가 뭐, 네.
그리고
대구 신도시 칠곡, 뭐 사기 신도시인가 거기입니까?
칠곡에. 네. 네, 맞습니다. 학정지구 도시 개발로 해가지고 여러 가지 소재가 많이 지금 되어 있거든요.
네. 다양한 호재가 지금 예정되어 있는 곳에 오래된, 네.
들어서는 이제 대단지 1098세대로 이제 되어 있고요.
네네네네네.
네, 그리고 지금 대구에 이제 큰 평형대가 많이 없는데, 네, 그렇게 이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여기서 제일 큰 평형대가 몇 평입니까?
저희 73평이요.
73평 펜트하우스.
네. 네, 펜트하우스 세 채가 있는데 한 22억 정도 이렇게 하는데 거기서 두 채는 마감이 됐어요.
네. 아,
한 채 주인분이 나타나셔야 돼요.
20, 아, 세 개 중에서 22억짜리 세 개 중에서 지금 두 개가 팔렸네요.
네.
지금 여기가 총 세대수는 몇 세대입니까?
1098세대입니다.
1098세대면은 주력 타입이 몇 평이에요, 여기는?
네. 지금 주력은 일단은 84제곱미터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33평으로 지금 다 주력으로 다 나와 있어요.
네. 33평요.
네.
요거 그럼 분양가는 얼마지요?
분양가 같은 경우는 평당 1,650만 원으로 해가지고 기준층 이제 뭐 한, 일단은 5억 4,200 정도 이렇게 하는데, 11층 이상 29층까지는 이제 5억 7천, 5억 5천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네. 5억 5천. 제일 싼 건 얼마입니까? 그럼 84평 제일 싼 거는
제일 싼 거는 5억 4천으로.
5억 4천대.
예.
그러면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되죠?
지금 저희 청약할 때는 10% 계약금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네.
현재 지금 조건 변경이 돼서 5%로 진행을 하는데요.
네.
일단 앞에 청약을 하실까 말까 했던 그분들이 계시잖아요. 근데 혹시나 청약을 안 넣으셨다면은 만약에 올해 차후에 혹시 좀 할인 분양이나 여러 가지 조건이 변경되지 않을까 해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네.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안심보장제라 해가지고 그거로 이제 같이 동일 조건으로 이제 적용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그럼 여기가 5%면은 일단 5억 4천이면은 그래도 한 3천만 원, 2천만 원대에 있어야 됩니까?
2,700만 원대.
2,700만 원만 있으면 일단 분양이 가능하네요.
그렇죠. 11층 기준으로 봤을 때 그렇고요.
네.
이제 11층 이하는 조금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근데 이제 혹시라도 만약에 여기가 이제 할인 분양을 하게 되면은 소급 적용된다 이 말이죠.
그렇죠.
안심보장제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다 똑같이 동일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먼저 오셔가지고 좋은 층 선정하시는 게 좋으신 것 같고,
전매도 가능하고, 중도금은 혹시, 아, 무이자입니까?
무이자로 해드리고 있어요. 네.
중도금 무이자면은 뭐 나중 입주까지는 크게 더 누랄 건 없겠네요.
그렇죠. 지금 입주는 2027년도 이제 6월 달로 되어 있는데요.
네.
거기서 만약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조금 자금이 조금 모자란다 하셔도 모자라도 준비하실 수 있는 기간 충분하다는 거죠.
예. 2027년 6월요?
네.
그러면은 한 3년 남았나요?
네, 그 정도 보시면 돼요.
아, 3년 동안 2천만 원대로 일단 분양이 가능하다, 맞죠?
네, 물건 좋은 거 들고 계시고 하시다가 이제
지금 좋은 층이 좀 있습니까?
지금 현재는 저희가 새로 동호수 지정하는 게 이틀밖에 안 됐거든요.
없어요? 네. 아,
정당 계약하고. 그래서 예, 네, 이틀밖에 안 됐어요.
선착순 분양 시작한 지 이틀 된. 아, 그래서 좋은 게 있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죠. 예, 먼저 오셔가지고 좋은 층수 잡으실 수 있으세요.
빨리 오라는 소리입니까?
빨리 오세요. 빨리 오셔야 됩니다.
빨리 오면 좋은 층 잡을 수 있고 뭐 다른 것도 또 있나요, 혜택이?
진짜 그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안심보장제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네네.
예, 먼저 들어왔다가 나중에 차후에 혹시 할인 분양 될 때나 여러 가지 조건이 조금 변경될 때 혹시나 내가 먼저 계약을 해서 혹시 손해보는 게 아닐까 싶은데 이제 이거를 다 적용을 다 해드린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층수 있을 때 좋은 거 잡아가시는 게 맞으시죠?
네. 손해볼 거. 네. 걱정하지 말고 왜 계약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예.
여기서 보셨을 때 아파트 뭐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희요?
네.
일단 지금 이렇게 유럽풍으로 해가지고 모던하게 또 이제 디자인이 다 되어 있고요.
네.
지금 현재 보시는 거는 여기는 기본형이에요.
기본형인데.
네, 옵션이 그렇게 많이 포함되지 않은 84C 타입으로 되어 있거든요.
아, 이게 기본입니까? 지금 보는 게?
네, 이제 조금 있다가 A 타입 보실 건데 그거는 옵션이 다 이제 해당되어 있는 부분인데 요거는 기본으로 다 이제 옵션을 다 제가 뺀 거예요.
아, 지금 84C 타입 모델하우스는 기본도 이 정도는 우리가 해준다는 걸 보여주고 있네요, 그러면.
그렇죠.
이거 괜찮던데요, 분위기가.
네.
맞죠?
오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 아파트에 대해서는 다들 별말 안 하세요.
예.
다 좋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거실도 이면창에 난간도 유리난간이고, 이게 최고 몇 층까지 있습니까?
네, 그렇죠. 이게 지금 29층까지 있고요.
네.
로이 유리 복층 구조로 이제 복층인데 지금 22m로 되어 있어서 이런 거 이제 따뜻하게 이제 이런 거 하실 수 있고요. <laughs>
<laughs> 22m면은 너무 두꺼운 거 아닙니까?
네.
22mm.
22.
예. 그러니까 이게 복층 유리가 적용된,
네, 그리고 지금 난간 같은 경우도 여기 유리난간으로 지금 대구 최초로 해가지고 이렇게 유리난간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철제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거든요.
네. 아, 유리난간이 이게 대구 최초로 들어오는 거예요? 유리난간 여기?
칠곡 최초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 칠곡 최초.
네. 칠곡 내에 있는 아파트의 최초로.
칠곡 최초로. 아, 칠곡에는 지금 오래된 아파트들이 많다 보니까.
네, 그리고 만약에 철제 난간 같은 경우는 이제 청소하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이제 철제 구조다 보니 녹이 슬고 이런 부분도 많거든요.
네. 네, 녹이 슬고.
그리고 조망권도 확보하기가 조금 힘든데 침대나 아니면은 거실에서 view를 보시게끔 편하시게끔 이제 되어 있고요.
네. 그렇게 유리난간을 딱 했다 맞죠?
네.
주방은 아까 살짝 봤고요.
네.
안방 한번 볼까요?
네.
안방 <laughs> 뭐 보면 됩니까, 안방에서는?
들어가실까요? 안방에서는 드레스룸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발코니 확장 이제 선택 시 저희가 이제 슬라이드.
아, 이것도 이제 그냥 두는 겁니까?
이거는 이제 확장시.
아, 발코니 확장하면은.
네.
근데 확장은 거의 대부분 다 하니까 맞죠?
네, 맞아요. 확장이 다 되어 있으니까요.
아, 그럼 이 구조가 기본 구조라 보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저희 지금 드레스룸 자체가 1.2평 정도 되거든요.
네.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어요. 이렇게 안에 쭉 한번.
보겠습니다. 입주가
지금 보시는 게 기본.
기본 구조네요.
네.
기본 마감재 이런 거죠.
저희는 옵션 그렇게 막 선택 안 하셔도 이렇게 지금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정도면은 진짜 유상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네, 기본 구조가 원체 잘 나와 있어가지고.
네. 이 타입보다는 A 타입이 더 그러면은 좋습니까?
구조는 사실 이제 여기가 타워 형식으로 A타입하고 B타입 같은, C타입은 그렇게 돼 있는데 B타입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다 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네. 이건 타워잖아요, 맞죠?
방향하고 그런 거에 맞춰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안방하고 이제 방 2, 3이 이제 여기 이쪽에 지금 보시면은 방 2, 3이 이렇게 이제 조금 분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요렇게 이제 편리하게 쓰실 분들은 이렇게 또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옵션으로 지금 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네.
네, 요 팬트리 공간은 이제 만약에 유상으로 혹시 선택 안 하신다 하면은 그냥 방이 요까지.
네. 아,
네, 방이 요렇게.
방이 더 커지는 거네, 그러면.
네, 많이 커지는 거죠.
아, 이거 방하고 이제,
그래서 문이 이제 요렇게 열어서 이제 들어가실 수 있으면 뭐 책상하고 이제 침대하고 요런 게 전체적으로 이제 다 들어가실 것 같아요.
예. 침실 4.7m니까 이거 상당히 크네요, 맞죠?
네. 보통 거실 이제 폭하고 이렇게.
아, 그러면 이거는 뭐 굳이 이거 유상이면은 이거는 안 해도
네, 뭐 유상으로 잘 선택을 잘 안 하시고, 네. 기본으로 이제 들어가시거든요.
되겠네요, 맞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84A 한번 볼까요?
네.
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